오, 진짜네?
그죠?
오, 알쭈꾸미에요?
몰라요?
어. <laughs> 바지장화 지금 물이, 물이 들어와야죠, 물이. 아,
여기에 구멍이 있단 말이야. 여기에. 보이냐고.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요거라고.
그거 아니야? 아, 이거야?
어, 이게 구멍처럼 보이냐고.
알쭈꾸미가 나와있네, 알쭈꾸미가. 안녕하십니까, 태영입니다. 자, 아, 올해, 오랜만에, 아, 독산 해수욕장에 좀 왔고요. 오늘 그 아침 물때, 어, 해루질을 하러 지금 가고 있어요. 오늘 그 앞에 이제 섬을 이따가 들어갈 건데, 어, 물이 그 많이 빠지는 날은 아니라, 어, 잠깐 뭐 한 시간 정도밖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어, 그 전에는 일단, 어, 이제 주변에 해변을 좀 탐색을 해보고, 어, 뭐가 좀 나오는지 보, 보다가, 어, 이따가 이제 섬이 열리는 시간을 맞춰서, 어, 들어가서 또 개조개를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출발하시죠. 아, 편하게 봐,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뭐 큰 조과 기대는 안 하고 왔기 때문에, 아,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서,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많이 와 있지? 물때도 안 좋은데? 이제 그 삼월달이 이제 들어왔잖아요. 좀 있으면은 아마 다음 물때서부터는 이제 골뱅이가 이쪽 해변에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야간에 골뱅이 잡는 모습들을 이제 보여드릴 거고, 주간 해루질은 아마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어, 보통 이제 봄서부터 이제 물때들이 바뀌거든요.
반갑습니다.
예.
기분이 좋은 영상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그냥 뭐 큰 기대 안 하고 그냥 <laughs> 보시면 돼요. 오늘은 그냥 저도 그냥 바람 쐬러 온 거라 사람들이 이렇게 바람 쐬고 힐링하면서, 음, 그렇게 해서 또 하루를 또 보내는 거니까. 아, 여기 바닥에 지금 작은 구멍들이 보이죠? 여기 지금 다 바지락 구멍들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여기가 양식장이었는데, 아, 요즘 모르겠어요. 왜 뭐 통제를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오늘 일단 날씨는 되게 좋네요. 어, 좋아서 지금 벌써 바다 물길을 건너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일단 천천히 갈아볼 건데, 오늘 목표는 일단 개조개예요.
개조개 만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야, 일단 분위기는 정말 너무 좋다 오늘. 와, 어떻게 이렇게 분위기가 좋냐. 너무 그냥 한적해요. 사람들은 많은데 너무 한적해서 이제 천천히 한번 섬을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가자. 자. <laughs> 오, 진짜네?
그죠?
오, 알쭈꾸미에요?
몰라요?
어. <laughs>
야, 여기 잘 넘어.
바닥 찝으면서 가야 돼, 바닥 찝으면서.
안 갖고 왔어? 개조개, 개조. 아니, 개조개를 풀어줘야지. 넘어지면 안 되니까.
야, 너무 일찍 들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참. 가만있어 봐. 아, 큰일 났다. <laughs> 씨. 바지장에 지금 물이, 물이 들어와야죠, 물이. 아, 물을 꽤 건너야 되는데, 어, 어디서 새지? 아, 이거 찢어졌구나. 아, 이 테이프라도 갖고 올걸. 이거 찢어져가지고, 물이 새네. 아, 그러게요. 아, 요즘 라이브만 키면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그래도 재미는 있어요, 지금요. 아무튼 재밌게 봐주시면 되겠어요. 지금 이제 독산에 살고 있는 동생이 먼저 지금 개조개를 캐러 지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아, 그 친구랑 원래 같이 가려고 지금 이제 시간 맞춰서 딱 왔는데 중간에 제가 가정하고 빵꾸나는 바람에 일행을 좀 놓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이제 일 세대 해루질러라고 이제 보면 되는데 해루달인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저하고 이제 정말 막역한 사이의 동생인데, 아, 그 친구가 지금 오늘 이제 개조개 잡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힘들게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가서 영상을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어, 저 고수들은 어떻게 잡는지, 어, 한번 보세요. 지금 개조개 잡으려고 사람들이 벌써 섬에 많이 들어왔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저건 없는 것 같아요. 빵꾸 나가지고 씨, 물 확 들어오니까 못 건너왔어. 그래서 어이씨, 이 괭이 찢어진 것 같아. 아, 아, 인사해봐.
종이 갖고 다녀.
<laughs> 예, 자, 우리 해루, 해루다리 나고.
안녕하세요.
<laughs> 한악에서 어저께 골뱅이 만통했대. 거기 나왔나봐, 지금.
아,
그럼 여기 나올 만도 하잖아, 그지?
여기 안 나와.
저도 내일 골뱅이 치러 갑니다.
아, 예. 여긴 아직 안 나왔어요. <laughs>
특정 지역에 따라 틀리겠지.
그치?
여기는 안 나왔어.
여긴 안 나왔어.
간조 삼십 분 전.
벌써?
벌써 한 시간 전에 넘어왔으니까.
어이씨, 금방 시간 지났네? 아, 이거 쪼들기다가만 가겠나 이러다가?
난 두 개 캔데?
아, 그래?
응.
아, 빨리 왔어야 되는데.
아니야, 이제, 이제 시작이야.
이, 이제 시작이잖아, 그지?
나가야 되지.
어, 이제 슬슬 나가야지. <laughs> 어.
해물까지 켰잖아.
확실히 구멍이 안 열린다.
그건 안 흘리는 게 아니고, 없어.
못 보는 거야? 없어?
응.
참, 참, 읍, 다 캐서 읍대, 읍대.
다 캐가지고.
<laughs> 야, 얼마나 캤으면.
겹치면 안 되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다니던가, 내가 이렇게 다니던가 해야지.
어, 뒤쪽으로 갈게.
겹치면 아무 의미가 없어.
어.
갑자기나 눈 안 뜨는 거지. 나왔다. 하나 캘래?
안 캐. 니가 캐. <laughs> 니가, 너 호미를 캘라고?
해봐. 응.
캐. 아, 이거 호미를 캐도 되겠구나. 니가 캐.
이
아, 괜히 갱이라고 깠나봐.
요즘 시화호도 골뱅이 터졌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거기도 한번 가봐야겠네.
쉬어갖고 먹으면 안 돼요.
어, 나왔다. 작네.
사이즈가 작아요, 근데.
음, 음, 그래서 금방 나왔구나.
다 캐.
밖에 가서?
다 캐갔어, 누가.
<laughs>
신호 있다고 신호해요?
예, 있, 있다고 딱 신호해요.
그러게요. 금 나와라, 금 나와라, 뚝딱 하면 나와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두들겨야 돼, 열심히.
금 나와라, 뚝딱.
어, 물총을 씨, 지렁이가 쏘고 있어.
여기는 반응하는 게 다섯 가지가 넘어.
아, 그래?
물 쏘는 애들 두 가지, 두, 두세 가지가 있고,
어.
그 헷갈려.
그렇지, 헷갈릴 수밖에 없지. 우리가 뻥뻥 뚫리는 것만 봤는데, 맨날.
이 모래밭에서 구멍이 싹 뚫려서 들어간단 말이야, 순식간에.
어, 어. 그걸 보라고?
응.
<laughs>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두들기면 안 돼. 여기는 중후하게 두들겨야 돼. 땅 치고 전체 반응을 봐야 돼.
어. 어. <laughs> 어.
땅땅땅 두들기면 못 봐.
못 봐?
근데 다른데 안면도 거는 괜찮아.
어.
구멍이 막 뚫리니까.
거긴 팡팡 뚫리지.
여기는 모래가 있잖아, 지금.
아, 모래 때문에 그렇구나.
모래는 슬며시 들어가 버린다. 뚫렸어, 뚫렸어.
아이씨. 니가 캐. 나 싫어.
여기 봐봐. 여기서 구멍을 찾아봐. 어디 있나.
뭐?
어, 구멍이 보여?
여기에 구멍이 있단 말이야. 여기에. 보이냐고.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라고, 여거라고.
그거 아니야? 아, 이거야?
어, 이게 구멍처럼 보이냐고.
아, 그 목적 안 보이지? <laughs> 아, 씨.
여기는 그래서 힘든 거야. 찾기가 힘들어. 구멍, 구멍인지 아닌지를 보기가 힘들어.
그렇지인데. 어,
그래서 이 돌 사이에서 캐는 맛 때문에 하는 거지, 개체수 하려면은 안면도로 가야지.
어, 그치, 개체 수는 글로 가야지.
열 개는 캐니까. 이렇게.
야, 그렇게 조금씩 뚫리면, 씨, 어떻게 찾냐?
어, 있잖아.
이렇게 큰 건데도, 그지?
예, 그 슬며시 비껴 들어가 있단 말이야.
야. <laughs> 비껴 들어가 있네, 진짜.
그래서 막 두들기지 말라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러면 열려놓고 내가 이렇게 내가 가로로 다녀, 바다하고 이렇게 가로로 다녀야 되는데 두들겨 놓으면 이미 끝나.
어. 이미 끝나버리지. 어, 뭔 얘기인지 알았어.
여기도 있잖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다니든지 내가 이렇게 다니든지 해야 된단 말이야.
음. 어.
그래야지 기껏해야 한 열 개 캘려나? 오늘은 높아서.
물이 높아서 좀 있으면 나가야 되는데, 그지?
나는 한 삼십 개씩 캐, 여기 오면.
어.
근데 오늘은 두들긴 사람이 덜 있으니까
어.
사자 사자 다니는 거야.
자, 일단 사부작, 사부작 한두 마리만 일단 먼저 캐고 올게. 여기 가서. <laughs> 자, 하나 열렸다. 잡아야지, 이제. 어, 두 개 열렸나? 자, 일단 여기 하나 열렸어요. 아이. 아휴. 제대로 호미질을 못해.
어딘데?
요, 요, 요 자리였어.
이게 돌이 많은 자리는 찾다가
그러니까 차 타고 끝날 것 같아서.
끝나. 뒤로 나가 있지 않으면
사부작사부작 소리부터가 콩이네요.
잡으자, 잡으자. 아니야? <laughs> 아니, 말어. 아.
내가, 어, 그 옆으로 빠졌구나.
깨졌잖아, 이미.
깨졌다. 에이, 어쩐지.
이미 깨트려 놓고.
깨트려 놓고 한참 찾았네.
사옵니다. 시오시오.
오랜만에 오니까 구멍을 찾아도 제대로 파지도 못하고 지금 <laughs> 그러고 있어요.
또 하나 나왔다.
그래? 아니, 내가 뭐 개조개 못 캐서 그러냐. <laughs>
아니, 이론만 강한, 이론만 강한 교장 선생님, 여기 있어, 여기.
알았어, 내가 캘게. 이론만 강하지? <laughs> 아니, 알았어.
살살 캐, 살살. 얘는 너무 기, 이게 크잖아. 야, 여기 얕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랬나?
여기에 있다, 요, 요 주위에 살살 캐라고. 꾸집어 나온다고.
나왔네, 벌써. 야, 이렇게 얕게 있구나, 여기는.
금방 나온다니까?
아이, 그러니까 이게 필요 없구나.
그냥 호미만 갖고 다니잖아.
에이, 쓸데없이 갱이 갖고 다녔다. 깊이, 깊게 있는 줄 알고서 막 엄청 깊게만 팠지.
이미 아까 긁어낸 거야.
그렇네.
또 들어갔다. 와, 또 있잖아.
에이,
구멍 많잖아, 여기 이렇게 필드를 줘도 못 해먹으니 어떻게 해? 어?
이론만 강해. <laughs>
캐라고 필드를 줬잖아.
아, 그니까.
이런만 강해.
이론만 강해, 이씨.
야, 금방 나오잖아, 저기.
어, 그리고 금방 나오네.
어.
아니, 됐어.
아유, 주는 거 아니거든?
넣어줘. <laughs> 그거 먹어.
나서 커먹어야지. 여기 물이 많이 빠져서 요쪽이 잘 뚫려.
어, 그렇네.
여기 기역자로 왔다 갔다 하면 절대 안 깊어, 여기는.
음. 아이씨.
순식간에 뚫리면은 열 개, 스무 개 금방 캔단 말이야, 여기는.
괜히 쓸데없이 괭이 들고 다니면서 힘만 들였네.
지름땅이 나오나?
지능이 나오네, 진짜 거기는.
이럴 때는 그게 필요해, 괭이가.
그렇지. 괭이 줘?
한 써봐. 걸렸어, 이미.
시화호 안 간지 일 년이 넘었네요.
응.
히읗 요즘도 많이
걸린, 걸렸어.
걸렸어?
다니시나요?
나온다.
나온다. 우와, 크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laughs>
그 피조개 맛이나 가, 빨리.
아, 그렇네. 피조개 바꿔야겠네.
물 들어오기 전에 나가야지.
아, 난 먼저 나갈게, 그러면. 일단 한 마리 잡았어. 씨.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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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이거.
헐, 대박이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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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여요? 이거, 이거 뭔지 보여요? 이거, 이거, 이거. 씨. 알쭈꾸미가 나와있네, 알쭈꾸미가. 나오라는 개조개 났나고. 오, 크다. 쭈꾸미 크죠? 자, 일단, 요거 킵, 킵하겠습니다. 자, 아, 아, 이런 재미로 하는 거지, 뭐.
낙지다.
자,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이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아,
쭈꾸미네요. 히읗.
예, 쭈꾸미가 나와 있었어요, 지금.
개조개 잡으려고 했는데 쭈꾸미가 나와버렸어요. <laughs> 자, 일단 찾아볼게요. 자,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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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있죠? 우, 우와, 엄청 커. 자, 포인트 일단 찾았어요. 자, 지금서부터 피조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자, 일단 한 마리 찾았으니까, 아, 넣으면서 해야지. 또 잊어버릴라. 자, 피조개, 피조개 나옵니다. 자, 아, 나는 이게 맞나 보다. <laughs> 개조개보다는. 자, 피조개를 찾아봅시다. 분명히 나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나왔는데? 맞아요. 지금 오늘 안개가 살짝 꼈어요. 그래서 이런 날 그 섬에 넘어가면은 이제 조과를 떠나서 좀 일찍 나와야 돼요. 뭐 금방 그 해무가 앞을 가려버리면은 어 저도 정말 난감해서 이렇게 그 도망 나온 적도 많거든요. 없어요, 없어, 없어. 파여서 뒤집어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야, 너무 단촐하다 오늘. 이게 뭐야? <laughs> 자, 오늘 뭐지? 어, 피조개 하나, 개조개 하나. 어, 쭈꾸미는 좀 괜찮았어요. 쭈꾸미는, 그죠? 와, 요거는 괜찮았어요. 명조개는 지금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 그 다음에 살조개. 자, 대표적으로 한 마리씩은 다 잡은 것 같아요.
아구야, 너무 조촐한데요 히읗히읗.
예. 그죠? 조촐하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아, 발장을 빠고 나서 지금 포인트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지금 그래서. 아, 고수들도 이런 날 많아요. 뭐 맨날 많이 잡는 거 아니니까. 자, 이거는 이따가 사람들 나눠주던가 할 테니까. 자, 오늘, 아, 부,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시느냐고, 어, 어, 고맙고요. 다음에 좀 이제 낚시 시즌이 되면서 이제 낚시 잡으러 갈 때 또 라이브 영상 켜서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잠깐, 어, 독산 해수욕장, 아, 바다를 쭉 보시면서, 어, 오늘 라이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